지금 보고 계신 이 카본 히터는 현재 세일을 하고 있어서 삼십 퍼센트 한 가격이 오만 이천사백 원인데 이번 주 일요일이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 십구일부터는 얘네들이 가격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칠만 사천구백 원이 되고요. 이번 주 일요일 일월 십팔일까지만 이 히터는 오만 이천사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일요일 일월 십팔일까지 세일을 하는 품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문제는 세일이 끝나고 나서 이 가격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가격에 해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적당량 어느 정도 한, 한 대여섯 개 정도는 저희가 매입을 해놓습니다. 그러면 세일이 지난 이후에도 혹시라도 연락 주신 분들한테 이 가격에 드리기 위해서, 이 가격이라고 하면 절대로 구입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세일이 끝나더라도 이 가격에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한 너다섯 개 정도는 매입을 해놓습니다. 근데 그 너다섯 개도 보통 하루 정도 판매가 되면 다 판매가 마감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절대로 이 가격에 구하실 수가 없으시고 결국에는 이 가격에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 일월 십팔일이 지나기 전에 이 카본 히터 구입을 하시면 오만 이천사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늦지 않게 보시고 매장 방문하시거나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런 품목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토치도 지금 팔천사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것도 세일이 끝나게 되면 얘네들도 만 사천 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 품목들이 조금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면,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 코펠, 세라믹 코펠입니다. 이 코펠 같은 경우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어서 칠만 이천 원이지만 세일이 끝나게 되면 십이만 원이 됩니다. 이 코팅 세라믹 코펠이고요. 요 사이즈 한 사이즈 작은 게 지금 사십 퍼센트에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것도 세일이 끝나면 십만 구천 원이 되게 됩니다. 그거보다 더 작은 세라믹 코펠, 제일 작은 세라믹 코펠이고요. 요것도 사십 퍼센트에서 지금 사만 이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지만 요거 세일이 종료가 되면 육만 칠천 원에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런 것들 너무 늦지 않게 매장 방문하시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히터 같은 경우도 요거 지금 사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상당히 저렴한 히터고요. 요거 세일 끝나면 육만 칠천팔백 원 되니까 요 히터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장에 지금 남아있는 게 한 요 정도, 다섯 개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사만 칠천오백 원 할 때 사시면, 요런 것들은 이제 전체적인 이렇게 난방을 하기보다는 부탄가스를 이용하셔서 한 사람이 간단하게 난방하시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요런 히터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행사가 끝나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고스트 플러스 차콜이고요.
지금 현재 요거 삼십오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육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지만 대부분은요, 경기지역 화폐 이용하셔서 육십만 천 원에 현재 구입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육십사만 구천 원에서 추가로 이렇게 받는 거지, 만약에 세일을 안 하고 있는 상태 라면은 이 가격에, 이 가격에서 경기지역 화폐를 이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구십만 원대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 세일하는 거 육십사만 구천 원은 이번 주 일요일 일월 십팔일까지 이 가격에 진행을 하고 경기지역 화폐 이용하셔서 이 가격에 구입을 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세일이 끝나게 되면 제일 걱정이 되는 제품입니다. 지금 고스트 플러스 차콜 같은 경우 상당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해주셨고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육십사만 구천 원이란 가격은 만나기 어려운 가격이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 매장 방문하셔서 이 고스트 플러스 잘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텐트 같은 경우 한 번 사면 그래도 한 칠, 팔 년은 쓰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고스트 플러스 차콜을 육십만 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시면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경기지역 화폐 같은 경우는 매장 오시면 만드는 방법 다 안내해 드리고요. 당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장 방문하시거나 혹은 멀리 계신 분들은 경기지역 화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번 주 일요일 일월 십팔일까지이기 때문에 보내주셔도 지금 도착은 못할 것 같고요. 매장을 방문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늦지 않게 매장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손님 한 분이 이 전기 히터를 보시더니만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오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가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 용량이 칠백 와트입니다. 칠백 와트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한 달에 얼마 정도 전기요금이 나오는지 대부분 다 잘 모르셔가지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제품을 기준으로 해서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제가 하루에 한 일곱 시간 정도 사용을 합니다. 일곱 시간 정도 사용을 하고 한 달을 썼을 경우에 한 달 동안 이 두 개를 곱하니까 이백십 시간을 사용을 하겠죠. 한 달 동안 이백십 시간을 사용을 하고 이 히터가 칠백 와트니까 킬로와트로 환산을 하면 영 점 칠 킬로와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면은 한 달 사용량은 백사십칠 킬로와트가 되거든요. 근데 백사십칠 킬로와트가 그러니까 얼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일 킬로와트당 백십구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했더니만 결국에 한 달 전기요금은 만 칠천사백구십삼 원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에는 한 달을 썼을 때 이만 원이 채 안 되는 만 원대로 난방이 된다면은 그렇게 부담이 안 되는 비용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까지 전기요금이 적게 나오나 조금 의심을 해봤는데 어떻게 계산하더라도 만 원대, 만 칠천 원. 조금 뭐 더 쓴다고 해도 이만 원을 넘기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상대적으로 저게 지금 기가선 히터거든요. 이 기가선 히터 같은 경우는 이 가스통을 배달을 시켜야 됩니다. 이 가스통 같은 경우 한번 배달 오면 사만 오천 원을 받거든요. 그런데 제가 한 달에 이 가스통을 세 개에서 한 네 개 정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십팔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히터는 이만 원 정도면 혼자서 있기 충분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죠. 한 구분의 일 비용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만 칠천 원 정도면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막 써도 될 정도로 비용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저같이 혼자 쓰시는 분이시라면 이런 카본 히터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걸 잘 모르고 제가 한동안 이걸 썼었는데 저 카본 히터를 알고 나니까 이거를 쓰기가 너무 아까운 겁니다. 십팔만 원을 줘가면서 이거를 쓰기가 너무 부담이 돼서 지금은 거의 안 쓰고 있고요. 이 카본 히터로 올겨울은 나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 카본 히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주까지 세일을 하기 때문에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해서 현재 오만 이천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월 십팔일까지 진행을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늦지 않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가선이 좋은 거는 모든 사람이 알고 있지만 가스통을 들고 다녀야 되는 것 때문에 좀 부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이런 전기 히터 같은 경우는 전기만 들어오면 무조건 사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범용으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파우치가 제공이 됩니다. 나중에 이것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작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비닐을 일단 제거를 하겠습니다. 기가선이 뭐 화력이 좋은 거는 알겠지만 가스통을 들고 다니는 것 때문에 부담이 좀 있거든요. 등유난로 같은 경우도 이제 기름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름 냄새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전기 난로기 때문에 한번 간단하게 그냥 전기만 꼽아서 쓸 수가 있는 그러한 난로입니다. 전원선이 상당히 두꺼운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원은 꼽았고요. 내용을 보면요, 스위치가 하이 로우와 그다음에 하이 로우 회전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회전 각도가 이렇게 백이십 도, 삼백육십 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손잡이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랫면에 쓰러졌을 때 꺼지게끔 해주는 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위치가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는 작동이 되겠지만 얘가 넘어지면서 스위치가 딱 이렇게 빠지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꺼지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 스위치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쓰러졌을 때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커버에 보면 이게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게 그냥 쇠망이 아니고요. 미세한 헝겊 같은 걸로 감싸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만지는 거지만 조금 이따 한번 켜보고도 한번 만져볼 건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약간 쇠무 같은 느낌의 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철망인데 쇠무 같은 걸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코팅이. 참 저 되게 특이하네요. 이게 아마 열이 안 오르게 하는 그런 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느낌이 되게 특이한 느낌입니다. 망인데 제가 만졌을 때는 망이 아니라 원단을 만지는 느낌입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무대 올라갈 때 입는 그런 세무 느낌의, 세무 느낌의 자켓을 만지는 그런 느낌을 지금 이 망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세무 느낌은 지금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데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음, 이렇게 세무 느낌의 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 특이하네요. 이게 아마 열이 전달이 안 돼서 만지더라도 뜨겁지 않게끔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 조금 이따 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칠백 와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열을 낼 겁니다. 상당히 고열을 내면서 작동을 할 건데 이 망 자체가 되게 특이하네요. 전 이런 망을, 세무 느낌의 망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딴 데서 어디서 쓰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이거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위치 자체가 지금 off 상태인데, 자, 로우로 했습니다. 로우로. 로우로 했더니 안쪽에 이 탄소 섬유 램프가 지금 두 줄이 있는 것 같은데 하나만 이렇게 켜지는 게 로우 상태고요. 어, 상당히 따뜻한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어, 진짜로 여기 만졌는데 안 뜨겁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되게 뜨거운 느낌이 있는데 이 망 자체는 달아오르지는 않았습니다. 자, 지금 이게 로우 상태고요. 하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걸 하이로. 하이로 이렇게 바꿨고요. 하이로 바꾸니까 탄소 섬유 램프가 이렇게 반사가 돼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보일 건데, 지금 밑에 하얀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두 개입니다. 램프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뒤에 보이고 있는 저거는 반사판에서 지금 보이는 거고, 실질적으로 탄소 섬유 램프는 이렇게 두 개가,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뒤에 것들은 다 거울같이 반사돼서 그렇게 보이는 거고, 실질적으로 지금 상당히 뜨거운데 제가 이게 지금 망을 이렇게 만지고 있죠. 물론 오래 있으면 지금 이 자체에서 열이 상당히 뜨거워서 손이 되겠지만 이 망이 더 뜨거워지진 않습니다. 이거 되게 특이하네요. 이게 상당히 특이한 느낌이고, 하지만 이제 반사판이 있기 때문에 열은 앞쪽으로 나오고 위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쪽 뒤쪽은 아예 뜨겁지가 않습니다. 아예 뜨겁지가 않고 지금 딱 여기 백팔십 도만, 백팔십 도만 상당히 뜨거운 느낌이 있고요. 지금 하이 상태고요. 다시 로우로 하면 한쪽은 지금 꺼지고, 자, 요거를 보십시오. 하얀색으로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꺼지고 지금 한쪽만 켜져 있는 상태고요. 자, 이쪽으로 돌면 다시 껐고요. 이제 끈 거고, 다음에 로우의 회전으로 보겠습니다. 회, 로우의 회전으로 했더니 안쪽에 아, 전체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 망을 삼백육십 도로 한 거군요. 지금 전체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는 저 받침이 지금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백육십 도 난방이 가능하겠네요. 저는 이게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저 안에서 저 받침을 보시면 어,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간 다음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이제 돌아오고 있습니다. 계속 한 방향으로 계속 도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삼백육십 도 돌고 또 반대편으로 삼백육십 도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지금 로우로 해서 회전을 해놨는데 하이로 바꿔보겠습니다. 하이로. 하이로 바꾸면 자, 두 개가 다 켜졌죠. 지금 두 개가 다 켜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뜨거운데 이 망은, 망도 물론 뜨겁죠. 뜨거운데 망이 더 뜨겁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탄소섬유 램프에서 그 뜨거운 열기가 이 망의 그 쇠에 더 뜨거운 그 느낌은 아니고요. 이거를 만지더라도 얘 때문에 더 손을 딘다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지금 되는 거를 확인을 하고 계십니다. 자, 만약에 쓰다가 이렇게 쓰다가 자, 이쪽 뒤쪽에도 뒤쪽에도 이렇게 뜨거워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손잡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 뒤쪽이죠. 콘센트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뒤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지금 여기서 한번, 지금 여기 삼백육십 도 회전인 상태인데 여기서 백이십 도 회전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아까 전에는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돼 있었고요. 지금 백이십 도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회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백이십 도니까 기존 삼백육십 도보다는 한 삼분의 일로 줄어들겠죠. 각도가 어느 정도 줄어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에 비하면은 어, 상당히 많이 각도가 줄어들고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삼백육십 도 회전도 회전인데 제가 보기엔 백이십 도를 더 많이 쓸 것 같네요. 왜냐면 얘를 가운데다 놓고 삼백육십 도 회전을 시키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어느 위치에다 두고 앞쪽으로 사람들이 있었을 때 회전을 해서 쓰는 경우가 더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에는 회전을 안 하거나 회전을 하더라도 백이십 도로 많이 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삼백육십 도는 제가 보기에는 사용 빈도는 많이 낮을 것 같긴 합니다. 좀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삼백육십 도를 쓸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참 신기하네요. 이게 물론 뜨겁습니다. 지금 제가 뜨거운데 뜨거운데 얘네들이 더 뜨겁진 않다는 거죠. 이 망 자체가 되게 신기합니다. 되게 신기할 정도로 이런 세무 느낌의 망은 처음 봤고요. 이 세무 느낌의 망을 어떻게 딱 보여드릴 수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걸 보여드릴 방법이 없네요. 제가 <laughs> 이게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습니다.
지금 약간 이렇게, 이렇게 털 같은 게 올라오는 게, 온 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털, 털같이, 그러니까 어떤 원단 코팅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털 같은 것들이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털 같은 게 안 보일 겁니다. 지금 참 되게 신기한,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린 자녀가 실수로 이렇게 만지더라도 일단은 장시간 이렇게 대고 있으면 물론 뜨겁겠지만 이거를 만졌다고 해서 손이 딱 뭐 다친다거나 데인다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얘를 실수로 딱 만졌을 때 손을 댄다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근데 물론 오래 있으면 이 자체의 열이 상당하기 때문에 손을 대겠죠. 하지만 짧게 이렇게 되는 건 신기할 정도로 안 뜨겁습니다. 여기서 안 뜨겁다라는 건 자체 열은 있지만 이게 달궈지진 않는다는 겁니다. 특별하게 이 망이 더 뜨거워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손을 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해도 손이 자체 열 때문에 뜨겁긴 하지만 손이 망에 그 달아오른 열은 딱히 있지 않습니다. 정말 신기하고요. 어린 자녀가 있는 분 혹은 자꾸 실수로 손을 대인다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제 회전을 멈춰보고요. 회전을 멈춘 상태에서 멈추면 그 자리로 그냥 딱 멈춰지네요. 어느 영점이 있어서 딱 그 지점에서 딱 멈추는 게 아니라 내가 정면으로 놓고 쓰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회전이 어느 정도 정면에 왔을 때 멈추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멈췄습니다. 이제 한번 쓰러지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러지면 얘가 진짜 꺼지는지, 얘가 아니 발로 발로 툭 차가지고 얘가 툭 하고 쓰러졌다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연소가 됩니다. 켜게 되면 다시 스위치가 켜지게 되고요. 참 신기하네요. 이게 뜨겁지 않다라는 게 참 신기합니다. 저도 이걸 개봉하기 전까지는 이 히터의 장점은 그냥 전기 히터가 뭐 장점이겠거니 했는데, 이 저, 제가 보기엔 이 히터의 장점은 이 망입니다. 망. 이 망이 특수한 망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제품의 장점은 이 망이 참 특수한 망이 들어가서 최대 장점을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칠백 와트의 고화력 카본 히터이긴 하지만 이 카본 히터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제품입니다. 가방은 바닥이 이렇게 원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담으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뭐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이 상태로 그대로 담아 보겠습니다. 가방 사이즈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렵거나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상단에는 이렇게 조여주는 줄이 있기 때문에 뭐 요걸 한번 이렇게 매듭을 한번 조져주시면 좋겠네요. 손잡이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방 사이즈는 여유 있기 때문에 담는 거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담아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보통 업장에서 쓰시는 분들은 가방을 쓰실 일은 그렇게 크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카본 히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코비아에서 가스난로만 하다가 이번에 카본 히터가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보기에는 캠핑용품 뿐만이 아니라 가정 혹은 매장, 영업장에서도 사용하시기에 좋은 그러한 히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살짝 꺼볼까요? 너무 얘가 지금 뜨거워가지고 제가 지금 촬영을 하면서 얼굴이 막 후끈후끈 달아오를 정도로 불그스레 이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히터인 것 같습니다. 제 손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이렇게 크지 않은 히터인데 상당히 고화력을 내고 있고요. 영업장에서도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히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제가 고정 댓글에 이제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